이 영화는 그 세상의 모든 범죄자들에게도 가족이 있을 것이라는 가정에서 시작했습니다. 우리 주변에서 혹은 내 옆에서 혹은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영화 대사에도 나오지만 살인을 포함한 강력범죄, 특히 아동, 여성, 노인을 상대로 한 범죄에는 반드시 공소시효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
애는 어떻게 되어도 상관없어요. 끝나는 그 순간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그럴 수도 있겠다. 목소리가 비슷한 것에 대해서 좀 의심할 수도 있겠다.
가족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. 가족이니까 가능하고 정말 절친들, 친한 사람들은 가능할 것 같아요.
아빠가 맨날 나한테 하는 말 있잖아. 끝날 때까지.
끝난 게 아니다? 너 도대체 아빠한테 왜 그래?
지금 그 눈빛 숨기고 사느라 힘들었겠어.
굉장히 영화적인 상상이지만 또 그 현실과의 어떤 그런 충돌에서 느낄 수 있는 어떤 충격?
그만해! 그만하라고! 다들 그만.
사랑하는 가족이 범죄자라면 그것이 굉장히 큰 딜레마가 될 것이라는 거죠.
하나의 의심이 결국은 그 가족의 비극을 맞이하게 되는.
그런 놈도 아빠라고. 니들이 인간이야. 니들이 인간이야. 야, 씨.
영화적인 상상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누군가에겐 이게 현실이 될 수도 있는 이야기일 수 있는 것 같아요.
딸의 의심이 극대화돼서 아빠 정말 아니지, 아니라고 말해줘. 아빠 입장에서는 정말 아니야, 나를 믿어줘야 돼. 그 부딪힘 안에 이 영화의 모든 것이 들어있지 않나.
손예진 씨와 저와의 그 심리적이고 내면적인 갈등을 쭉 따라가면서 영화를 관람하시다 보면 아마 예기치 못한 큰 충격을 맞이하시게 됩니다.